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라, 그런 제목입니다. 우리의 삶이란 뭘까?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것이죠. 미국의 스탠포드 대학의 연구진이 4세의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마시멜로, 그러니까 두바이 초콜릿입니다. 이 두바이 초콜릿으로 실험을 했습니다. 이 실험은 아주 뛰어나게 성공한 인물인 이 조나단이 자신의 운전기사에게 성공에 이르는 아주 중요한 키워드, 단어들을 하나씩 제시해주는 줄거리의 마사멜로 이야기로 널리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이 연구진은 이 아이들에게 마사멜로 맛있는 초콜릿을 주면서 자, 15분간 과자를 먹지 않고 참아라. 그러면 그 상으로 이 마시멜로, 이 초콜릿을 한 개를 더 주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어린이들이 아주 4살짜리가 좋아하는 이 초콜릿을 놓고 15분을 참아라. 그러면 하나 더 주겠다. 자, 그 결과는 어땠느냐 이랬다는 것입니다. 3분의 1의 아이들은 참지 못합니다. 15분을 참지 못하고 그냥 먹어버리는 거죠. 나머지 3분의 2는 참아서 끝까지 기다려서 초콜릿을 하나 더 상으로 받았다. 그로부터 14년이 지나서 이 아이들의 삶을 추적해 보니까 마시멜로의 유혹을 잘 참아낸 아이들은 사회성이 아주 뛰어납니다. 그리고 아주 잘 자라나는 그런 청소년이 됐는데, 참지 못했던 아이들은 어땠을까? 쉽게 짜증을 내고 사소한 일에 잘 싸움을 하고 불평하고 싸움에 말려드는 그런 인물이 됐다 그랬습니다. 자, 어떻게 살아야 좋은 인생의 결과를 얻을까? 자, 이걸 보여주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내가 꼭 감정적으로 이걸 먹고 싶어도 때로는 참고 기다리고 인내하고 이런 시간들이 인간에게는 꼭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자, 특별히 우리 신앙생활도 참고 견디고 믿음으로 오래오래 기다리는 시간들이 있어야 성숙의 열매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윌리엄 캐리라고 하는 이 영국의 선교사가 인도에서 열심히 열심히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근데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생겨날 때 시간이 얼마나 걸렸느냐? 7년이 걸렸다 그럽니다. 7년.
자, 미얀마, 예전에 버마죠. 버마 선교의 아버지인 아도니람 저디슨도 마찬가지 버마에서 첫 제자를 얻는데 7년이 걸렸다 그랬습니다. 시간이 걸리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양육하실 때 제자들의 무지와 믿음 없음을 책망하거나 정죄하지 않고 그냥 기다리셨습니다. 그래야 일꾼이 되고 제자가 되고 지도자가 된다고 하는 것을 아셨기 때문이죠. 오늘 이 말씀은 40년 광야 방랑의 시간이 이제 거의 다 끝나갈 때쯤입니다. 40년 광야에서의 그런 고통을 받던 시절이 거의 끝나가. 근데 보니까 40년 전에 신광야에서 했던 똑같은 죄악을 되풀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역하고 불평하고 분노하고 다투고, 거기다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원망하는 것입니다. 계속 이렇게 되니까 지도자 모세가 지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지도자를 원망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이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 대한 안타까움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과연 무엇일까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과 한번 비교해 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첫 번째는 낮은 수준의 원망과 불평, 다툼이 반복됐다 하는 것입니다. 수준이 너무 낮아요. 낮은 수준의 원망, 불평, 다툼이 계속 계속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나타내지 못하고 미성숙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는 거죠. 인간의 그런 죄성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안타까운 모습들입니다. 자, 2절에서 5절을 우리가 이렇게 한번 보게 되면은, 자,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 모여드니라. 그래서 3절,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자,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 죽을 때에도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았을 뻔했겠다 이러면서 왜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가지고 죽게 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반복되는 이런 이야기 속에서 의문 하나를 제기할 수 있겠습니다. 정말 인간 변화는 가능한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정말 인간은 변화가 가능하냐, 바뀌어지냐 하는 질문이죠.
먹고 입고 자고의 수준. 먹고 입고 자고가 뭘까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 수준의 근심, 걱정, 불평, 불만을 계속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또 계속해서 지난날 노예 생활을 미화시키고 지금의 현실은 날카롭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노예 생활이 뭘 그렇게 좋다고 그 옛날의 생활을 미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후회하고 낙담을 한다 하는 것이지요. 자, 4절, 5절을 보게 되면 4절, 5절. 자, 너희가 어찌하여 그럽니다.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5절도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지 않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고질적인 불평과 원망의 죄, 반역 중에 최고의 반역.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는 게 좋겠어. 하나님을 안 믿어도 괜찮아. 그때가 참 좋았어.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차라리 애굽에서 노예로 사는 것이 더 좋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축복과 이런 걸 부정하는 것입니다. 미래도 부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도 별게 아니다 부정하고 있죠. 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정말 인간 변화는 가능한 것입니까? 여러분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예수 믿어서 얼마나 많이 바뀌었습니까? 한번 우리 스스로 생각을 해봐야 할 것입니다. 이들은 40년 됐습니다. 광야에서 40년. 왜 이렇게 안 바뀌어지는 것일까 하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이미 바뀐 거다. 이미. 흑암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갔기 때문에 이미 바뀐 거다. 히브리서에 보니까 죽은 양심, 우리 죄 때문에 죽은 양심도 다시 살아나게 하고 변화되는 것, 100% 변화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오늘 말씀에 너무 낮은 먹고 입고 자고의 수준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다툼이 반복되고 있다. 이게 첫 번째 교훈입니다. 두 번째는 부정적 원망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부정적 원망의 극치를 보여줍니다. 참 어떤 얘기를 하느냐, 오늘 말씀해 보니까 부정적인 말을 합니다. 부정적인 말. 자, 짐승도 물 없이 죽고 우리도 죽게 하느냐, 파종할 곳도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고 다 없다. 그러니까 부정적인 말, 부정적인 표현, 부정적인 감정, 부정적인 예측, 부정적인 기대, 부정적인 미래, 전부 다 부정적입니다. 세찬 불평과 아우성과 원망의 소리. 자, 영적인 신앙의 뿌리, 그 문제, 신앙의 핵심, 신앙관이라든지 인생관이라든지 가치관이라든지 세계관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달라지지 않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자, 이러한 때 영적인 지도자는 어떤 일을 할까 하는 것입니다. 자, 세찬 불평과 아우성과 원망의 소리를 들을 때 영적 지도자는 무엇을 할까 하는 거죠. 6절입니다. 6절. 한번 같이 읽습니다. 6절 시작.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 회막문에 이르러 엎드리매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내매. 자, 회막문에 이르러 엎드렸다 그랬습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응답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많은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엎드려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데 그 영광이 뭘까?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는 거죠. 8절을 보세요. 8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하여. 여러분 참 중요한 단어 표시 한번 해보세요. 반석에게 명령하여 그랬습니다. 물을 내라 하라. 명령하라 그랬어요. 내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 짐승 중에서 마시게 할지니라. 자, 그 다음에 이제 결국은 어떻게 됐을까? 10절에 보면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그랬습니다. 결정적인 실수들을 모세가 하고 있죠.
자, 이제 세 번째 교훈입니다. 이 세 번째 교훈은 하나님과 다투지 말고 믿음과 거룩을 드러내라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과 다투지 말아라. 그리고 믿음과 거룩을 드러내라 하는 것입니다. 자, 백성들의 원망도 하나님과 다투는 것으로 간주합니다. 오늘 말씀에. 우리가 계속 원망하잖아요. 이게 하나님과 싸우는 거예요. 우리가. 모세의 참지 못하는 분노도 하나님과 싸우는 것으로 규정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계속해서 불평하고 또 원망하고 이렇게 되면 이게 하나님 앞에 싸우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모세의 참지 못하는 분노도 하나님과 다투는 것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않았고 회개도 없고 이런 모든 것들은 믿음이 없는 믿음의 부재로 보는 것입니다. 자, 8절에 우리 지팡이를 가지고 반석에게 명령해서 물을 얻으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제 9절에 보니까 그 명령대로 여호와 앞에 지팡이를 잡고 섰는데 10절에 보면 참 안타깝죠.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그랬습니다. 반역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너희에게 이 반석에서 물을 내려 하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내는 것이지 모세와 아론이 내는 게 아니잖아요. 자, 너희를 위해서 이 반석에 물을 내랴 그랬습니다. 자신의 능력으로 물을 내는 것처럼 교만하게 굴었습니다. 절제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반석을 쳤다 그랬어요. 그리고 막 불을 내면서 호통을 친 것입니다. 이 반역한 놈들아, 그 말이죠. 그러니까 자신의 능력으로 물을 내는 것 같은 교만한 모세, 불순종하는 모세, 자만하고 교만하고 혈기 절제하지 못하는 모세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모세의 이런 교만도, 백성들의 불평 원망도 이가 다 뭘까? 하나님과 대적하는, 싸우는 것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이제 네 번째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하나님은 결과보다 동기와 과정 속에서 거룩을 찾으신다 하는 것입니다. 참 중요한 말이죠. 하나님은 결과보다 동기와 과정 속에서 거룩을 찾으신다 하는 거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셨을까? 하나님은 거룩을 드러내십니다. 어떻게 거룩을 드러내실까? 모세의 교만도 백성들의 불평과 원망도 덮어주시죠. 그리고 온유와 감사로 은혜로 이들을 다시 덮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줬을까요? 반석에 물을 주시죠. 물을 먹게 합니다. 물을 먹게 하고 백성들을 용서해 주시죠. 그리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 12절을 한번 보시면 12절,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해 드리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자기들이 물을 내는 것처럼 백성들을 막 호통치고 자기를 드러냈다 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주의 일을 하는 사람들, 앞장서서 하나님의 일들을 하는 사람들이 꼭 주의해야 될 일들, 맡은 바 충성을 다한 후에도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럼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입니다. 이런 고백들을 우리가 해야 되는데 마치 우리가 하는 것처럼, 마치 내가 아니면 뭐가 안 되는 것처럼 이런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모세나 아론이나 하나님이 약속한 거룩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 오늘 말씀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하나님은 정말 정말 모세를 사랑하죠. 신약성경에 보니까 변화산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올라가서 기도할 때 결국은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하죠. 구약 성경을 대표하는 사람들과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와도 엘리야와도 이야기를 하시죠.
결국은 모세는 하나님 나라에 가지 못했다라고 이렇게 규정을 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다시 하나님의 나라로 그를 부르셨죠. 신약 성경에서 보면 그렇습니다. 자, 오늘 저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라 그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때때로는 오래오래 참고 견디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불평하거나 불만하거나 원망하거나 비판하거나 이런 대열에 서지 말라. 이런 일이 계속 40년 동안 반복됐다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낮은 수준의 원망, 불평, 다툼이 반복되는 것, 이거 안 된다. 또 하나, 부정적인 원망의 극치, 부정적인 말이라든지 부정적인 표현, 부정적인 감정, 부정적인 예측, 부정적인 기대, 부정적인 미래, 이런 거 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하면 안 돼. 인생이 펴지질 않죠. 하나님과 다투지 말고 믿음과 거룩을 드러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일의 결과보다 동기와 과정 속에서 거룩을 찾으신다. 꽝 잡는 게 매다. 결과가 좋아야 된다. 그렇지 않습니다. 결과는 시간 지나서 오랜 뒤에 나타나는 때가 너무, 너무 많죠. 금방 나타나지 않을 때 있죠. 그래서 결과보다 동기와 과정 속에서 거룩을 찾으신다. 우리가 열심히 열심히 사역을 하지만 그 결과는 다 하나님 앞에 맡기고, 그 결과가 조금 좋게 나왔다 할지라도 우리의 고백은 저희는 무익한 종이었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458장입니다. 458장.
너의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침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나 십자가 지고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때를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강한 심령에 힘을 얻고 주가 언약한 말씀을 기억하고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내가 맡은 일 성실히 행할 때에 주님 앞에서 상 받으리. 주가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이제는 긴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도 십자가를 지시고 또 우리의 모든 죄악과 허물들을 주의 보혈로 또 대속해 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참된 소망을 허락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이 새벽도 거룩한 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연약한 자를 품고 기도하는 모든 하나님의 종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